지난 삼 일 시민회관에서는 시민과 함께하는 이천십일 두드림 시무식이 열렸습니다. 이 자리는 동두천 오세창 시장 및 시의원과 국회의원, 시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일 년 희망찬 동두천을 만들기 위한 행사였습니다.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오세창 시장 인사말과 김성수 국회의원의 인사말, 임상오 시의장의 인사말에 이어 동두천시 노래를 제창하고 일부가 마무리됐습니다. 이 부에서는 희망의 두드림 공연이 있었습니다. 두드림 신년음악회는 우리시 로고인 두드림 동두천을 동두천 시민 모두와 함께하는 한마당 축제로 승화하여 이천십일 년 동두천의 울림이 전국에 퍼져나가길 희망한다는 뜻에서 개최하게 됐습니다. 사동초등학교 어린이들의 시그너스 밴드를 시작으로 남성적인 절도 있고 힘이 넘치는 포천 무용협회 한동엽 무용단, 퓨전 국악연주팀 반딧불이와 동두천 시립 이담 풍물단의 공연이 차례로 이어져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오세창 시장은 인사말에서 신묘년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여 온 가정에 웃음이 많아지길 기원한다며 지난 이천십 년 동두천의 크고 작은 많은 변화들을 초석으로 하여 앞으로 이천십일 년 동두천의 발전을 기대해 주시길 바라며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